메리 크리스마스! 너무 예쁘다. 짠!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! <laughs> 제가 오늘 뭔가 조금만 예쁜 트리를 좀 만들어 보고 싶어서, 근데 이 트리라는 게 사실 1년에 한 번 쓰는 거잖아요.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거는 맞는데 저는 조금 <laughs> 돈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가장 저렴하게 다이소에서 트리 재료를 한번 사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와! 와! 다 빨개, 다 빨강색이야. 제가 봤을 때 마음에 들었던 트리가 하나 있었거든요. 짠! 흰색 트리. 초록색으로 할까 흰색으로 할까 고민했는데 저의 첫 트리는 화이트로 하겠습니다. 약간 저는 심플한 그런 트리를 만들고 싶거든요. 제가 골드를 좋아하니까 골드, 볼. 볼로만 나 다 하고 싶어. 볼만 다 할 거야. 오, 뭐야 여기 다이소라고 막 사다가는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? 허허허허허허. 허허허허. 근데 얘는 너무 귀엽다. 장식은 살 생각이 없었는데 얘 너무 귀여운데? 얘 하나만 달아줄까요? 얘 하나 달고, 아니면 나 이거 살까? 이걸로 살까? 왠지 이 할아버지 혼자 있으면 너무 외로워 보일 것 같아, 그죠? 마음 같아서는 막 이것저것 다 하고 싶지만 참겠습니다. 참고 트리에서 가장 중요한 거 뭔지 아시죠? 반짝반짝 전구. 일단 뭐가 필요한지 모르니까 LED 전구 2개랑 전구도 종류가 진짜 많다. 전구가 중요합니다. 전구를 많이 살 거예요. 별이 어디 있을까? 뭐가 더 예쁘지? 지금 이거 둘 중에 고민 중이거든요? 이걸로 하겠습니다. 다른 사람들은 진짜 다 엄청 예쁘게 꾸미던데. 우선 트리 꾸미는 거는 요만큼이면 된 것 같고요. 제가 또 한 가지 만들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일단 제가 실, 바늘, 본드, 풍선, 전구 넣고, 그렇게 일단 제가 어디서 뭔가를 봤거든요. 걔를 너무 만들고 싶어요. 제가 괜한 짓을 하는 것 같아요. 내가 이걸... 집에 도착했습니다.
아이고, 제가 어릴 때 그냥 가족들하고 함께 만들던 트리가 아닌 이상 처음으로 제가 만들어보는 트리라서 조금 설레기도 하고 어쨌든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까 제가 다이소에서 산 게 꽤 많이 샀거든요? 이만큼이나 샀어. <laughs> 막 넣다 보니까 이만큼이나 샀는데 총 금액 41,200원. 나쁘지 않아요. 이렇게 제대로 된 트리를 4만 원에 주고 하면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예쁘게만 꾸민다면. 4만 원의 기적. 과연 어떤 트리가 만들어질까요? <laughs> 일단은 트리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너무 궁금하다. 생각보다 뭔가 <laughs> 굉장히, <laughs> 굉장히 아담한데? 얘를 이렇게 짝짝 펴야 되나 보다. 아, 근데 저는 뭐 하느라고 이렇게 트리 이런 거 한 번도 제대로 안 만들어 봤을까요? 밑단부터 한 단씩 피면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진짜 5,000원이거든요? 이게 어떻게 5,000원이지? 뭔가 좀 틀이 잡히는 것 같기도 하고. 어? 얘는 뭐지? 다 맞게 폈는데? 헉, 어머, 예쁘다. 이렇게만 봐도. 아, 행복해. 행복해. 난 행복해. 빈 곳들이 조금 보이기는 하나 이거는 뭐 꾸미면 되는 거니까. 아, 요거 한번 달아봐야겠다. 이거 이상하면은 빼버리고. 어때요? 어? 괜찮은 것 같은데? 아, 이게 뭐라고. 그래도 설레게 하네. 옛날에 막 그런 거 해보지 않았어요? 어릴 때 막 이런 <laughs> 뭐 이런 거 하지 않았어? 나만 이런 거 하고 놀았나? <laughs> 얘를 달아볼게요. 아, 사실 제가 이렇게 상상 가는 게 있기는 한데 너무 안 사왔나 싶어서 그 느낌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어릴 때는 크리스마스 물론 당연히 막 선물 받고 학교 안 가고 쉬고 막 이러니까 이런 거 자체만으로도 되게 좋았거든요. 근데 성인이 되고 나서 어느 순간 에휴, 뭐 크리스마스가 뭐 의미가 있어. 그냥 똑같이 일하는 거지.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레게 하는 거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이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만으로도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고.
빨강색도 좀 살 걸 그랬나? 마지막! 마지막! 메리 크리스마스! 그리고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요 별 있잖아요. 예쁘게 이렇게 하는 거 맞겠지? 그래, 이게 진짜 트리에 들어가는. 근데 얘도 투명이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색깔이 좀 에러다. 심지어 너무 구린 색이야. 아, 속상하다. 하지만 어쩌겠어요. 내 잘못이지. 그냥 해야지 뭐. 여러분은 나중에 그냥 초록 색깔을 사세요. 불을 끄면 이쁠지도 몰라. <laughs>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왜 이렇게 파란색이야, 불이. 아. 근데 얘는 너무 예쁘다, 별. 아니, 원래 조명 키면은 무조건 다 예뻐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때요? 어? 괜찮지 않아? 나름? 메리 크리스마스! 메리 크리스마스! 완성했습니다. 저의 4만원짜리 트리. 나름 괜찮지 않아요? 물론 처음 <laughs> 만들어 본 거라 많이 허접하지만 그래도 분위기가 바뀌었잖아요. 집안 분위기가 요거 하나로. 일단 이렇게 저 트리 만드는 건 끝이 났습니다. 불을 한번 다 꺼볼까? 자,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불을 꺼주세요. <laughs> 하나, 둘, 셋. <laughs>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. 네, 이 산타가 남았었네. 허허허허허. 허허허허허. 허허허허. 이 산타는 걸지 않고 여기에 이렇게 세워두도록 하겠습니다.
귀여워. 귀엽죠? 그리고 이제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보고서 나도 저거 해볼래! 라고 생각을 했던 거 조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무서워. <laughs>
너무 풍선을 크게 불면 그것도 크게 만들어야 되는.
맞아. 이 정도만 할까요? 작게. 필요한 거 본드와 바늘과 실. 빨강으로 하면 빨간 조명에 불이 나오고 카키가 은은할 것 같지 않아요? 카키가 예쁠 것 같죠? 내가 바늘 깨는 것만큼은 보여드리고 싶지가 않거든요. 막 이거 있지? 이렇게 하는 거 <laughs> 뭔지 알아요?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이게 송곳으로 양쪽에 이렇게 뚫어야 되는데 제가 송곳 같은 게 없어서 일단 급한 대로 <laughs> 요 와인 따는 걸로 구멍을 내려고 갖고 왔어요. 일단 해볼게요. 오! 열렸어. 제가 구멍 뚫은 거에서 양쪽으로 어디지? 제가 괜한 짓을 하는 것 같아요. 왜 못 찾는 거야? <gasps> 찾았어. 짠! 이렇게 해서 다 놓고 얘를 계속 굴리면 돼요. 근데 언제 굴리고 있지? 열심히 굴려봅시다. 언젠간 다 되겠지. 제 실을 너무 얇은 걸 샀나? 나 괜히 한다고 했나봐. 근데 제가 여러분 뭔가를 항상 만들거나 요리도 그래. 뭔가를 하면서 항상 느끼거든요. 만들어져 있는 완제품들 있잖아요. 가끔 왜 이렇게 비싸? 막 이런 생각 들고 그럴 때 있잖아요. 근데 뭐든 직접 해보면 다 비싼 게 아니야. 그냥 속 편하게 그렇게 사는 게 더 나아. 얘도 내가 이걸 우선 제가 너무 쉽게 생각한 것도 있었고 재료가 조금 모자랐어요. 지금 같은 실로만 계속 해야 되는데 제가 일단 재료 선택을 조금 잘못하기도 했고 전 똥손이었던 걸로. 제가 얘를 걸만한 거를 구입을 안 한 것도 있고 함부로 뭔가를 뚫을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유일하게 저희 집에 딱 한 군데 못이 있습니다. 그곳으로. 여기!
이곳입니다. 짜잔! 사실 시계가 있었던 자리라 좀 높긴 하지만 <laughs> 그래도 뭐 내가 좋으면 됐지 뭐. 메리 크리스마스! 이렇게 저의 크리스마스 꾸미기라고 해야 되나? 제 리스와 그리고 귀여운 저의 트리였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안녕.